안녕하세요. 고졸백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올해 장이 거의 다 갔죠. 이제 거래일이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마땅히 주식 종목 볼 것도 없고 장은 안 좋고 해서 주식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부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좀 있을 거기 때문에, 저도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공부를 한 지 좀 됐잖아요. 그래서 좀 잘못 생각한 것들도 있고 좀 돌아간 부분들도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음, 주식 공부에서 뭘 얘기를 해야 될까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저가 이제 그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생각이 바뀐 부분이 어떤 말이 있었어요. 트레이딩은 투자 소득이 아니다. 근로소득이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투자소득이 아니고 근로소득이다. 사실 이 트레이딩이랑 주식 투자랑 주식을 사고 파는 행위는 똑같아요. 그래서 트레이딩에서 이 투자 소득처럼 하려고 하는 뭐랄까 그런 본능? 본능이랄까요? 저절로 그렇게 됩니다. 트레이딩을 투자처럼 생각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수익금이 아니라 수익률에 집착하는 거예요. 많이 먹고 싶은 거.
이런 주식을 엄청 많이 올랐죠. 지금 10,000원에서 30,000원까지 이렇게 2배, 3배, 2배, 3배는 아니더라도 뭐 한 10%, 뭐 20% 상한가도 먹어보고, 매매 한 번에 1,000만 원도 먹어보고 많이 먹고 싶어요. 그리고 많이 오른 종목들을 놓치고 싶지 않아 합니다. 이런 상한가 가는 종목들, 이런 거를 먹고 싶어해요. 뭐 이런 걸 다 안 먹더라도 어떤 3번의 상승 파동이 나오면 끝까지 이런 상승 초입에 들어가서 딱 꼭대기에 팔고, 이게 본능입니다. 이렇게 먹고 뭐 한 이런 공부를 하면 이제 1, 2%는 뭐 수익률로도 안 보이죠. 10,000원, 20,000원 안 팝니다. 이런 수익금일 때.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절대 계좌가 안 커요. 어떤 종목에서 많이 먹고 싶다. 많이 오르는 종목을 안 놓치고 싶다. 주도주에서만 사고 팔고 싶다. 이런 약간 종목이나 종목, 테마, 매매법, 기법 이런 좀 방법들, 돈 버는 방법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에, 이런 미시적인 것들에 집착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주식 투자는 이런 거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종목을 잘 골라야 돼요. 엔비디아 같은 거. 쌀 때 사서 쭉 들고 있다가 고점에 뭐 파는 거. 그건 투자입니다. 투자. 트레이딩이 아니에요. 트레이딩의 핵심은 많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폭발적인 수익률이 아니라 하방을 닫는 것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래야 계좌가 우상향을 해요. 그래서 손익비나 내 매매 기준 이런 게 중요한 게 이런 걸 지켜야 하방이 닫히거든요. 그래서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게 이런 종목이나 수익률이나 뭐 그런 것들이 집착을 하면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하방을 닫는 것에 핵심이 있다는 거는 이 트레이딩이 근로소득이라는 거는 시드가 상관이 없다. 그리고 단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100만 원으로 하든 1000만 원으로 하든 상관이 없어요. 수익률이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 트레이딩을 잘하면 돈은 벌려요. 근로소득이랑 똑같은 말입니다. 내가 실력이 있는 트레이더다. 돈을 많이 버는 겁니다. 그리고 실력이 있어지려면 단계가 있어요. 절대 돈을 못 벌던 아니면 처음 단타를 하는 사람이 월 100, 200 꾸준히 절대 못 법니다. 월천 처음에 꿈도 꾸시면 안 돼요. 기술을 배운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단타로 돈을 벌겠다 라기보다는 트레이더로 공부를 한다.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 공부를 한다. 이런 느낌. 그래서 처음에는 당연히 돈을 잃고요.
돈을 잃는 와중에도 조금 매매 잘하는 것 같다고 시드 늘려서 월 500, 1000 목표로 하시면 바로 작살납니다. 월 50, 100만원 이거 버는 거부터 하고 성공하고 그 이후에 200, 500, 1000 이렇게 보셔야 해요. 전에 그 마인드 관련 영상에서 말한 게 있는데 계좌가 내 상태 그대로입니다. 내가 올해 100을 못 벌었어요. 시드를 얼마를 하든 100 못 법니다. 이거부터 하고 100을 벌고 나서야 200, 300을 벌 수 있는 거야. 절대 한 번에 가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말이 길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에 현혹되면 안 돼요. 이런 종목들에서 아, 어떻게 해야 내가 이걸 다 먹을 수 있었을까? 이런 종목들 분봉이나 분봉, 차트 아니면 타점 같은 거 보고, 아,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으면 여기 지지구간 여기서 사서 뭐 여기 13,000원 라운드 피겨에 팔았으면 수익률이 얼만데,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지지에 사서 저항에 팔고 바로 수익률 목표가 몇 프로고 그러면 한 달에 뭐 한 몇 프로 벌고 이런 것들로 공부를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숫자나 어떤 기법들에 집중을 하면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내가 이렇게 100, 200 이렇게 단계를 밟으려고 생각을 하면 그냥 매매 실력 자체를 늘리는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뭐 이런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이게 매매 실력일까요? 매매 실력이 뭘까요? 이런 많이 오르는 애들 안 놓치는 거, 이런 게 실력일까요? 아니요. 놓쳐도 됩니다. 저런 거 놓쳐도 돼요. 안 먹어도 됩니다. <clears throat> 더 먼저 해야 할 거는 매매를 할 때 왜 사야 하는가, 그리고 왜 팔아야 하는가, 이게 답니다. 이게 왜 이 종목을 사야 하고, 왜 이 가격에 사야 하고, 왜 지금 사야 하고, 왜 이 비중만큼 사야 하고, 그 다음에 왜 이 종목을 팔아야 하고, 왜 이 가격에 팔아야 하고, 왜 지금 팔아야 하고, 왜 이 비중만큼 팔아야 하는지 모든 매매 단계에서 근거를 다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매매 실력이고 매매 근거입니다. 매매 공부입니다. 네. 종목 선정이죠, 이건. 이거는 타점이고요. 똑같네요. 비중이죠. 똑같습니다. 이 근거들을 잘 찾으면, 잘 찾고 이 근거들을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찾는 연습을 하다 보면 이 정확하게 찾은 종목들은 타점이 다 이쁘게 나와요. 다 이 돌파할 때 사서 여기 위에 팔고 이런 것처럼 나옵니다. 여기 사서 여기서 팔고, 이렇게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 이 차트 보고 지지 저항 보고 그것만 보고 한 것 같나요? 아니에요. 다 근거들이 있습니다. 관점이 있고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 근거들이 자석처럼 달라붙는 구간이 있어요. 테마가 이루어진다든지 수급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한다든지 이런 하나하나의 근거들이 갑자기 테마가 이루어지고 수급이 붙고 의미 있는 구간을 돌파한다. 이렇게 근거들이 달라붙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찍으면 자연스럽게 성공적인 돌파 매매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잘 찾는 게 먼저입니다. 타점이나 차트 이런 것들은 다 후행지표예요. 후행지표. 이거에 맞춰서 내 매매 타점을, 이걸로 내 매매를 하려고 하면 절대 돈이 안 벌립니다. 차라리 이제 호가창만 보고 스캘핑하는 건 차라리 나아요. 왜냐하면 이제 호가는 차트보다 선행이니까. 이거는 선행이 맞거든요. 이 움직임만 보고 하는 건 차라리 나은데, 이걸 그냥 이 사람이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았네, 여기가 지지구간, 아 이게 저항이라서 여기서 사서 팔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나도 이런 전고점 돌파하는 부분에서 사서 팔아야겠다, 이렇게 공부를 하면 페이크에 너무 많이 당합니다. 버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 수익률 이런 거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매매 자체를 잘하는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다른 뭐 직업들이랑 똑같습니다. 격투기 선수, 스포츠 선수랑 비슷해요. 재능 있고 실력 있는 사람은 돈을 무지막지하게 벌죠. 축구 선수 뭐 손흥민 이렇게 되면 돈을 법니다. 네. 아직 동네 축구도 제대로 못 이기는데 축구화 100만 원짜리 사고 축구 공부를 해야 되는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여기 뭐 몸싸움 못 이긴다고 저 하루 종일 헬스하고 이러면 되겠죠. 축구 연습을 해야 됩니다. 매매도 똑같아요. 시드 키우지 말고 내가 돈을 못 번다면 시드나 뭐 내가 손절한 종목, 익절한 종목 이런 것들에 집중하지 말고 내 매매에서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이고 아니면 내 매매 자체가 있는지 이것부터 공부하셔야 합니다. 내가 어떤 매매를 했을 때 돈이 벌리는지, 내가 어떤 매매를 했을 때 돈을 잃는지 이런 거를 최대한 공부하려고 해보세요. 말이 길었는데 차근차근 하나씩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욕심내지 마시고 자기 계좌에 맞는 목표를 잡고 그거에 맞게 매매하시는 걸 하셨으면 좋겠어요. 계속 손실 나는데 다음 달 뭐 400, 500 이렇게 벌겠다 하지 말고 그냥 하루에 10,000원이라도 20,000원이라도 벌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조금 공부 자체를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점점 실력이 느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말이 좀 길었는데 요약하면 너무 종목이나 기법에 집착하지 말자. 내 매매를 만들자. 내 실력을 키우자. 그리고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려면 계좌를 보면 된다. 손실 나고 있으면 목표를 낮추자. 목표를 단계를 건너뛰려 하지 말자. 건너뛰려 하면 더 돌아갑니다. 저도 그래서 그냥 하루에 수익 내는 것만 목표로 계속 매매하고 있고요. 실제로 수익이 나기 시작하니까 매매 실력도 더 늡니다. 원칙도 더 잘 지켜지고.
근거들도 더 잘 보이고 이런 선순환에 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공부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좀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매매 복귀하고 내가 잘한 매매 못한 매매 이런 거에 집중해서 나의 실력을 키우는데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다 같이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벌고 구독자분들도 돈 많이 벌고 했으면 좋겠네요. 다들 공부 열심히 해봅시다. 저도 그렇고요. 내년에도 같이 공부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 합시다.